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게 있죠. 당구의 시스템을 알고 싶을 때, 어떤 시스템부터 알아야 할지 모르겠을 때 꼭 봐야 하는 시스템 top 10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스템으로 사우스 시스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새양쥐님이 합방을 하면서 소개시켜준 시스템이고, 저도 실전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 사우스 시스템 언제 사용하면 좋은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응용 버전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타화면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시스템 사우스 시스템입니다. 이 사우스 시스템은 어떤 형태에서 치든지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의 공을 만났을 때 우리가 앞돌리기를 짧게 치거나 뒤돌리기를 짧게 치거나 초이스를 하게 되는데, 이 사우스 시스템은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약간 세워치기성 비껴치기를 쳐서 일적구는, 그러니까 상대방 공은 이쪽에 가둬두고 내 공이 득점을 실패하더라도 빨간 공과 비슷한 곳에 위치를 함으로써 공수를 겸비하는 그런 형태의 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득점을 성공해도 내 공의 포지션이 좋고, 득점을 실패해도 상대방의 포지션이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공을 만들기에 적합한 이런 배치를 해결할 때 사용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노란 공을 이쪽에 가둬두고 내가 득점을 실패하더라도 상대방이 치기에 굉장히 까다로운, 만약에 득점을 성공했다면 수구가 이렇게 들어와서 득점을 성공했다면 상대방 공이 코너에 있기 때문에 내가 공격하기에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사우스 시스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사우스 시스템은 두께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떤 위치에서 치든지 간에 일출일몰 시스템과 굉장히 비슷한 특성을 갖는데요. 두께는 항상 일적구가 단쿠션과 평행하게 움직이는 두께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치게 되면 일적구가 단쿠션과 평행하게 움직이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도 그러면 이거는 좀 두께가 얇게 들어가야겠네요. 이렇게 쳤을 때 일적구가 단쿠션과 평행하게 움직이는 두께를 설정해 준다. 자, 그럼 이렇게 있을 때는 굉장히 두껍게 쳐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이럴 때는 두께를 굉장히 두껍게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쳐서 1적구가 단쿠션과 평행하게 움직이게끔 두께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두께는 정해졌고 득점을 위해서 필요한 게 당점이겠죠. 이 사우스 시스템은 배치 해결을 위한 당점을 추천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숫자를 알아볼게요. 1적구 숫자. 1적구는 이렇게 단쿠션의 위치에 있을 때 우리가 시스템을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단쿠션의 숫자가 붙습니다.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 사우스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칸이 4가 되는 겁니다. 4, 3, 2, 1, 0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리고 수구수. 수구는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시도를 하죠. 그러니까 장쿠션의 숫자가 부여되는 거고요. 그리고 사우스 시스템이기 때문에 첫 번째 칸이 마이너스 4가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숫자를 우리는 다 외웠습니다. 그리고 도착 숫자. 도착 숫자는 자, 이쪽 코너를 돌아서 득점이 되는 라인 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쪽 첫 번째 칸을 향해서 들어왔을 때 득점이 되는 이런 경우 도착 숫자 1입니다. 0, 1, 2, 3, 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숫자를 다 외운 겁니다. 1적구수, 수구수, 도착 숫자를 다 더하면 이제 추천 당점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이 나오면 1팁, 2가 나오면 2팁, 3이 나오면 3팁, 0이 나오면 무회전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 맞아 들어가는지 무회전을 예로 들고 배치를 만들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를 예로 들어볼게요. 지금 배치는 1적구 숫자 4, 내공 마이너스 4, 도착 0. 그러면 무회전이라는 값이 나왔죠. 0팁을 주고 두께만 잘 맞추면 되겠네요. 두께만 잘 맞추면 내공이 코너로 들어가서 득점이 된다. 자, 지금 배치 보세요. 플러스 3, 마이너스 3, 0이죠. 무회전이죠. 무회전으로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플러스 2, 마이너스 2, 0. 그러면 무회전. 정확하게 구사할 수가 있죠. 자, 지금 배치 보세요. 플러스 1, 마이너스 1, 0. 무회전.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 보시면 1적구 0, 내공 0, 도착 0, 그쵸? 그럼 무회전으로 치면 해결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치면은 배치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가 있다. 이게 사우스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자, 지금 배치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적구 숫자 플러스 2, 내공 마이너스 2, 도착은 플러스 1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one tip을 주면 배치가 해결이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1적구 플러스 4, 내공 마이너스 4, 도착 플러스 2, 도합 two tip. 그러면 two tip 주고서 이렇게 치면은 득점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 해결해 볼게요. 지금은 자, 1적구 4, 3, 2, 1, 내공은 마이너스 1, 도착은 3. 그러면 3팁을 주면 배치를 해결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3팁을 주면 배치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사우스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는 1적구 숫자와 내공 숫자가 달라요. 여기는 2, 내공은 마이너스 3, 도착은 플러스 2. 그러면 도합 one tip이 되겠습니다. One tip 주시고 두께만 잘 맞추자. 자, 이렇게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배치 해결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1적구 숫자 0, 내공 마이너스 2, 도착은 플러스 3. 그래서 one tip을 주고 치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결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더 나아가서 자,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여기가 0이잖아요. 도착이 1, 2, 3, 0. 여기는 마이너스 0.5라는 값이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배치를 해결할 때 마이너스 0.5까지 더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점이 1적구는 2, 마이너스 3, 그럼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0.5까지 해서 마이너스 1.5팁을 주고 치게 되면은 이런 배치도 해결할 수가 있다는 거죠. 마이너스 1.5팁을 주면 이렇게 0.5 값에 딱 떨어지면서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다. 자, 혹은 이런 배치를 만났을 때 3, 마이너스 3, 그럼 지금 0이죠. 그때 마이너스 1 값까지 더하면 마이너스 1팁을 주고 이렇게 치게 되면 마이너스 1 값에 딱 떨어지면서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다. 요런 곳까지 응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블 쿠션으로. 자, 마지막으로 1적구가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요렇게 숫자를 그대로 읽어요. 플러스 2, 내공, 마이너스 2, 도착, 플러스 2. 그럼 two tip이죠. Two tip인데 속도를 조금 올려준다. 속도를 올려줘서 치면 비슷하게 해결할 수가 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사우스 시스템을 여러분들도 사용할 수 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ivistus.